더한 것 같아요. 예. 더, 더 음적으로 가는 것 같고. 뭐 시대가 이렇게 가니 어떻게 하겠습니까? 누구를 원망합니까? 못 따라가면 내가 바보지, 그죠? 그렇게 대우주 가면은 아, 세상이 어떻게 하려고 망하려고 그렇게 가느냐? 그게 아니거든요. 세상이 그 움직이면 내가 따라가야죠. 내 중심을 보고 뭐 세상이 망하려고 그거 한탄하면 그건 얘기가 안 된다는 거죠. 세상이 그 가고 있으면 내가 거기 순종하면서 내가 그것이 아주 분명히 대우주의 흐름이라면 내가 거기 순종하고 내가 거기 복종하고 따라가는 것이 그게 맞는 거지. 내가 알고 있던 사고방식과 틀리다고 해서 세상이 망하려고 그, 아니, 아니잖아요. 옛날에 그랬답니다. 뭐냐면은 조선말에 조선말 책에 본 얘기입니다. 거기 뭐라고 써있냐면은 요새 젊은 요새 젊은 사람들은 어? 부모 알기를 어? 잘 몰라가지고 어? 효도를 못하고 저 그러면서 세상이 망하려고 그런다고 조선말에 그랬, 그랬답니다. 그래서 써있으면 봤어요, 글을. 예. 그럼 자기 중심만 생각해서 썼습니다. 그렇다고 세상 망했어요? 안 그랬잖아요. 가잖아요. 지금 요새 보면은 젊은 사람들은 막 아버지도 모르고 부모도 모르고 막 하지만 그렇다고 세상 갈 겁니다. 그 세상 흐름을 따라가는 거죠. 다 어떻게 그, 그 드라마 맞춰 또 갑니까? 예? 미안, 미안한 얘기지만, 뭐, 미니스커트를 입고, 뭐, 배꼽티를 내놓고, 배꼽을 내놓으면, 그게 세상 흐름이라고 또 이렇게 보고 가는 거죠. 그걸 우리 주관에 맞춰서, 야, 잠깐 어떻게 정갱이를 내놓고 다니고, 뭐, 미니스커트를 입고, 배꼽을 내놓고 다니고. 그거, 그러면 자기 얘기, 자기 생각 하는 거죠. 자, 자, 균형입니다, 균형. 그 균형을 갖다 대화작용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각 기계 흐르는데, 이걸 갖다가 이제 뭐냐면, 자, 이 프린트 팔을 한번 보십시오. 프린트 팔을. 프린트, 프린트 팔 보면 이걸 해서 이제 숫자를 배열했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우리 이 뭐냐면 대우주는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흐릅니다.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이렇게 흐릅니다. 근데 이것이 안에서는 어떻게 흐르냐면은 이렇게 흐른다는 거죠. 갑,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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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 기고요. 이, 이 갑, 갑이고요. 그래서 갑, 기, 을, 경, 예, 병, 시, 병, 신, 정, 임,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서로가 이제 반대점 입장에서 이렇게 흐르는, 이렇게 흐르는 것 같다가 뭐냐면 대화작용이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더 균형 맞춰서 흘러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는 흐름 두 가지가 있답니다. 저 아까 얘기한 대로 하나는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흐르는 이 흐름하고요. 이 안에 서로가 이렇게 흐르는 흐름이 있는 겁니다. 이걸 대화, 대화의 흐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운을 어떻게 하면 토금수 목화로 흐른다고 했습니다. 토금수 목화로 흐른다고 그랬는데 이 안에는 어떻게 흐르냐면 갑기하는 갑기 이렇게 하나 흐름이 있고, 다음에 금수, 금수입니다. 금수, 수입니다. 병, 병신, 목, 목입니다. 정임, 화, 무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뭐냐면, 갑이 목이고, 갑, 그 갑이, 갑이 단독적으로 볼 때는 목이지만, 이 운을 보면은 토입니다. 그리고, 그, 저,
을경.
예, 을이, 을이 금입니다. 예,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우리가 육임 육임 하지 않습니까? 육임 육임 하잖아요. 육임 육임 할 때는 이건 뭐냐면, 왜, 왜 임을 머리로 했을까? 육임 할 때 보면 임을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왜 육임을, 왜 머리로 육임을 할까? 이 목이에요. 정목. 목, 목이면 목. 그러니까 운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소주 내에서 온 거예요, 육임은요. 소주 내에서의 목이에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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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이라는 건요. 그래서 이게 대표가 되는 겁니다. 자, 이, 이런 식으로 이, 이 병, 병, 병수고요. 이게 화, 이게 화고요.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갑기, 갑토, 기토, 을, 을금, 경금, 병수, 신금, 정모, 임목, 무화, 계화. 이, 이런 식인데 이게, 이게 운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예, 이걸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거를 숫자로도 표현했다. 숫자로. 숫자로 어떻게 표현했냐면요. 자, 갑, 갑은, 갑은, 갑은 삼목, 오, 오토. 두 가지 가지고 있죠? 예. 그 대우집자, 대우주 입장에서는, 대우주 입장에서는 목, 목이고요. 소우 입장에서는 오, 오, 오토가 됩니다. 오, 오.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이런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자, 토는 오, 토는 오하고 십을 갖다가 토, 숫자 배열하면 토하고 오하고 십이라고 됩니다. 그래서 일, 일육수, 수, 수는 일육이 되고요. 화는 이칠, 이칠화가 되고요. 삼은 삼팔, 목은 삼팔목이 되고, 금은 사구금이 됩니다. 요 숫자. 요 숫자는 어떻게 알았느냐? 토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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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고, 금은 사하고 구고, 육은 수는 일하고 육이고, 목은 삼하고 팔이고, 이하, 저, 화는 이하고 칠입니다. 이렇게 배당을 하고 있거든요, 동양에서는요. 근데 이거를 과연 어떻게 알았느냐? 알아, 어떻게 알았느냐? 이거 사람이 정한 게 아니에요. 사람이 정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정말 이러니까, 정말 이러니까, 정말 화는 이하고 칠로 돼 있고, 정말 숫자를 보면요. 예, 목은 정말 삼하고 팔로 돼 있으니까 우리가 이거 쓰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그냥 인위적으로 우리 약속이 아니네요.
근데 이걸 어떻게 하느냐. 뭐 우리가 전서에 나오지만 하도에 보면요. 하, 하도라는 게 있습니다. 하도라는 건 뭐냐면 거북이란, 거북이를 뭐 물에서 이렇게 봤는데 거북이 등에서 이런 식으로 점이 박혀 있답니다. 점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하나가 찍히고 여기 하나가 찍히고 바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었고 안에가 다섯 개가 있고 안으로 하나, 둘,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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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개가 있고요. 안에가 여기를 어, 안에가 세 개가 있고 바깥에가 여덟 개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점이 찍혀 있더라는 거예요. 바둑이, 거북이 등에. 근데 거북이 등에 왜 이렇게 찍혀 있냐? 거북이가 알다시피 제일 오래 사는 동, 동물이 거북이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오래 산다는 것 자체는 뭐냐면 오래 기가 안 퍼져나가. 뭡니까? 사람이 생명이 생겨나고 사, 세, 생명이 죽는다는 얘기는 기가 모였다가 기가 흩어진다는 얘기거든요. 우리는, 우리는 생명이 죽었다 살았다 하지만은 기 입장에서 어떠면 기가 모이면은 생명이, 생명이고 기가 흩어지면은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기가 지금 모여있지만 때가 되면 우리는 기가 또 흩어진단 말이에요. 그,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 회전력이 또 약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노인네가 되고 약해, 저, 저 벽이 병자든지 아니면 노인네가 되면은 회전이 약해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생명력이 강하다는 것은 자체는 젊은, 젊고 생명력이 강하다는 것은 회전이 강하다는 얘기예요. 에너지가. 자기 방어력이 있다는 얘기고 회전이 약하다는 건 자기 방어력이 약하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는요, 반대로 얘기하면요. 또 한번 뒤집으면요. 운이 강하고 운이 운이 강하고 운이 회전이 강한, 회전이 강하고 운이 강한 사람, 강한 사람은 독립적이 되고 운이 약, 약하고 운이 회전이 약한 사람은 동, 독립적이 아니라 의존적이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자, 누가 그럼 대우주 더 잘 따라가요? 더 민감하게 잘 느껴요? 회전이 강하고 운이 강한 사람보다는 약한 사람이 대우주 더 나아요. 그러면은 일반 건강한 사람하고 저 노약자하고 누가 더 대우주 흐름을 잘 느끼겠어요? 노약자가 잘 느낍니다. 확실히. 그러니까 확실히 느낍니다. 기, 기에 대해서. 그게 인간의 기가 어떻게 우주하고 반응하느냐 그걸 보려면 건강한 사람은 잘 안 나옵니다. 근데 노약자는 우주하고 반응을 정확히 합니다. 제가, 제가 봤을 때는 스스로 한번 아파보시면 압니다. 스스로 아파가지고 한번 해보면은 스스로 정확히 반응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알다시피 관절을 오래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잖아요. 관절 오래 가신 분들, 계신, 계신 분들 그만큼 약하면 약할수록 잘합니다. 관절이 아파가지고 하는 분들, 아, 오늘은 관절 있으시니까 내일 비가 오겠구나. 정확히 나, 비가 옵니다. 왜? 그만큼 민감해져 있어요. 대우주라고. 환자들 보면요. 저도 그렇습니다. 저, 저도, 저도 뭐 약간 신경, 신경통이 있는데 뭐, 왜 신경통이 알게 된지 모르겠습니다. 신경통이 알, 신경통이 있게 된 부터는 대우주를 민감하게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벌써 어, 느낍니다. 대우주가 아까 같이 비가 온다든지 아니면 뭐가 어떻든지 벌써 내가 늘 느낍니다. <laughs> 나는 그러니까 <laughs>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는데 남이 아파가지고 힘들어 죽겠는데 어쨌든 대우주의 움직임을 민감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덜, 저는 조금은. 그게 뭐 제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제가 신경이 있어가지고 아파가지고 <laughs> 저는 아, 앓고 있는데 어쨌든 일반 사람보다 제가 좀 조금 민감하게 느낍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거북이 나타났다는 얘기는 그만큼 오백 년 이상 그 우주의 흐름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주 구조가 많이 닮은 거죠. 대우주가. 그리고 실제 보면 안에 육각수로 모양도 돼 있지 않습니까? 그, 그 대우주 흐름 중에서 또, 또 특별한 또 거북이겠죠. 그 거북이 속에 이런 상이 박혀 있는 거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네 개, 아홉 개. 그래서 보니까 이걸 보고